네, 안녕하세요. 여날여실 박쌤입니다. 제가 작년에 처음 아이패드를 사가지고 신이 나서 속지를 만들고 이랬는데 처음 하다 보니 거의 어떻게 보면 두 번 만들었었거든요. 그러면서 한 2주 넘게 너무 고생을 해가지고 올해는 안 만들고 넘어가려고 했어요. 그런데 또 안 만들기도 뭐하고 그래가지고 올해 또 만들어 봤습니다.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주로 민트색 계열을 이번에는 썼고요. 작년에 색이 조금 연했던 것 같아가지고 이번에는 채도를 이렇게 낮추지 않았더니 진한 감이 있어요. 그래서 선생님들 조금 뭐 눈이 아프실지 어떨지 모르겠지만 이걸 지금 저는 조정을 <laughs> 이제 할 수는 없고 사실 영상도 안 찍으려고 했는데 그래도 좀 바뀐 부분이 있어서 설명드리려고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저도 뭐 이렇게 잘 쓰지는 못해요. 이제 첫 화면 여기 홈 화면 누르시면 이 홈으로 가고요. 이번에는 오른쪽에 있는 걸 전부 다 아이콘으로 바꿨어요. 그리고 업무 중심이나 어떤 주제보다는 학급 일지를 중심으로 다시 만들었고요. 그래서 홈 두 번째를 누르면 요거 이제 전체 달력 나오는 거고요. 달력 3월에 가서 왼쪽에 여기 있는 태그들을 누르시면 그 주로 이동을 합니다. 알고 계시죠? 자, 눌러볼게요. 그럼 이제 그 첫 주로 이동을 하죠. 여기에 이제 주에서 필요한 계획을 짜시면 되고요. 이번에는 데일리를 선생님들께서 가장 많이 쓰시는 양식으로 넣어봤습니다. 보통 이렇게 아이들 번호, 이름, 번호, 이름 이렇게 하시고 여기에다가 뭐 체크리스트 하시는 내용이나 뭐 아니면 뭐 출결 이런 거 적으시잖아요. 여기에다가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에다가 뭐 3월 5일 무슨 요일이죠? 어쨌든 여기에다가는 요일 적으시면 되고요. 혹시 뭐 그때그때마다 여기에다 평가를 할까 싶어가지고 여기는 조금 작은 칸, 여기는 좀 긴 칸으로 넣어놨습니다. 그리고 여기 수업 내용 여기다 적고요. 그리고 선생님들 자유롭게 이렇게 편하게 기록하실 수 있는 내용 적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뒤에 넘어가면 또 프리 노트가 있습니다. 그리고 다시 위클리. 여기에서 이 월을 하셔도 다시 돌아갑니다. 데일리 노트 그 복제하시는 거 아시죠? 이제 각 어플마다 복제하는 방법은 전부 다를 텐데 이거는 뭐 현재 템플릿 추가하면 아이패드 굿노트 같은 경우는 그래서 내가 5쪽을 쓸 거다 하면 계속 뭐 현재 페이지 추가하면 5쪽이 생기는 거죠. 이거는 뭐 크게 어려운 부분은 아닌 것 같고요. 그렇게 이번에는 데일리 그 학급 일지를 좀 중심으로 만들어 봤고요. 그다음에 별다른 건 없습니다. 오른쪽 아래에 요 아이콘, 귀여운 아이콘 누르시면요. 이제 학생 개인정보 쓰는 칸이 있습니다. 여기에다가 그냥 이렇게 다 치셔도 되고요.
박나나 치셔도 되고요. 아니면 여기 있는 타이핑 하는 거 있죠? 요거를 이용하셔가지고 하셔도 되고, 아니면 제가 인디스쿨에다가 파워포인트하고 글꼴을 올려놨는데 거기에다 치신 다음에 그 부분을 캡처해가지고 그거를 이미지로 만들어서 이미지 파일을 여기에 이렇게 사진 가져오는 거 있잖아요. 요거를 여기에다가 해서 붙이셔도 됩니다. 작년에도 그렇게 설명을 드렸었고요. 자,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평가 기록하는 칸이에요. 사실 이거는 뭐 따로 안 할까 하다가 우리 같이 여날여실 트레이쌤이 한 거 보고 따라 했는데요. <laughs> 네, 저희가 뭐 평가를 상시적으로 쭉 하는 편이긴 한데 이제 어떤 거는 이렇게 딱 과목별로 이렇게 딱 정해서 하는 게 있잖아요. 그걸 좀 이렇게 좀 체계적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요것도 페이지 추가해서 쭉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오른쪽에 제가 이렇게 칸을 뭐 이렇게 결과 이렇게 써놓은 이유는 저는 이걸 어떻게 쓸 거냐면 같은 내용의 평가를 해요. 뭐 예를 들어서 뭐 분쇄 나눗셈을 할 수 있다. 그럼 그거를 뭐 1차, 2차, 3차 뭐 이런 식으로 쓰려고 그래요. 뭐 2차 만에 모든 아이들이 다 통과하면 좋겠지만, 그리고 여기에 뭐 날짜 뭐 3월 뭐 10일, 뭐 3월 17일, 여기에서 만약에 얘는 가는 통과했어. 그럼 여기서 끝. 근데 얘 1차에 통과 못했어. 여기서 통과했어. 뭐 이런 식으로 좀 정말 과정 중심으로 평가를 해보려고 하고요. 결과라는 거는 결국 최종적으로 한 3차 정도까지 했는데 뭐 중일 수도 있고요. 이제 뭐 하일 수도 있고 정 안 될 수도 있고 뭐 상일 수도 있고 중일 수도 있고, 아니면 뭐 요즘은 4단계로도 하죠. A, B, C, D 아니면 A, B, C, D 2로도 할 수도 있고요. 그래서 제가 여기 평가 기준에다가 상중하를 쓸까 하다가 4단계로 하는 선생님들도 많으셔가지고 따로 써놓지는 않았습니다. 그래서 평가 탭을 따로 만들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하트는요, 상담일지예요. 그 다음에 이 클립 모양은 여러 가지 양식을 만들어 봤는데, 첫 번째는 예산이고요. 그리고 이제는 업무 추진 계획. 뭐 저희 학교 같은 경우는 교사가 업무는 크게 없는데 저희가 뭐 학년교육 과정을 운영하다 보면 뭐 수학여행이라던가 졸업 앨범이라던가 뭐 등등의 그런 업무들이 있잖아요. 그런 것들 이렇게 따로따로 해놓고 여기에다가는 저는 여기에다가 체크리스트를 적어 놓으려고 합니다. 그때그때 할 거. 그리고 뭐 연수 기록, 학교 계정. 학교 계정 같은 경우는 파일로 받아서 뭐 이미지로 붙이셔도 되고요. 이렇게 클립에다가는 이런 거를 넣어놨고요.
마지막 요거는 회의록이에요. 회의록에다가 늘 회의록을 하면 뭐가 결정됐는지 <laughs> 잘 몰라서 결정사항 및 추진 내용을 해놨고요. 여기에다가는 뭐 회의 기록을 쓰셔도 되고 오른쪽에다가는 아니면 회의록을 이미지화해서 여기다가 붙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뭐 작년에도 그렇게 하려고 했었는데 뭐 못했고요. 네. 이 정도로 설명을 드리고요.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아까 보시면 알겠지만 30명 기준으로 만들었어요. 그래서 좀 제가 인디에 올리고 선생님들이 보시고 오류를 지적을 해주시면 그걸 좀 고친 다음에 그 다음에 뭐 10인용, 10명, 10명용, 20명용 요렇게 20명, 뭐 25명 이 정도로 만들어 볼까 합니다. 추가로. 그러니까 선생님들 보시고 오류 같은 거 있으면 많이 댓글로 달아주세요. 색깔 이런 거는 못 고쳐요. 제 너무 힘들어요. 네. 지금 새벽 아침 6시네요. 네. 그러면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